회를 떴는데 아직 살아있어요. 보이세요? 와, 신기하다. 오, 살았어. 이 근육이 떨리는 거죠? 와, 생선이 이렇게 떨리는 거 처음 봐. 살았어, 살았어. 아직 살아있어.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게 감성돔이고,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움직여. 아직도 살아있어요. 와, 대박. 아직도 움직여? 와, 어떡해. 아직도 살아있어요. 아, 대낮부터, 대낮부터 맛있는 회를 먹을 줄이야. 야, 저 싱싱한 회들이 이렇게 또 많네요. 우와, 돔도 있고 숭어도 있고 줄돔도 있고 방어도 있네. 수족관에 이렇게 고기가 많은 거 보니까 아, 이 손님들은 많이 있, 있나 보다. 아, 들어가 볼까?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아, 방도 있어요? 오, 야, 이 방도 있구나. 사장님, 저기 생선에 모듬에 나눠져 있는 건 뭐예요?
생선에 딱 찍어서 하는 기고, 모둠에는 말 그대로 모둠이고요.
네. 아, 그럼 보통 손님들 오시면 뭐 많이 주문하세요? 저희 중짜 먹을 거거든요.
삼만짜리로.
네.
그 내가, 내가 알아서 맛있게 해줄게요.
아, 여기 어떤 지인분이 계시는데 여기 사장님 이렇게 칼솜씨가 좋으시다고.
예.
아, 쥐치, 쥐치네요, 사장님.
예, 그렇지.
이야, 신선하다. 우와.
내가, 이건 오돌이.
아, 새우!
예, 오돌이.
보리새우!
예, 오돌이.
사장님 회 써시는 게, 우와.
감성돔.
아, 감성돔. 음. 보통 낮에 이렇게 손님들 오진 않죠.
예, 잘 없어요.
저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뿐만 아니고, 낮에는 우리는, 이는, 이는 밤 장사이기 때문에, 낮에는 이제 우리 시장 갔다가 준비하고 뭐, 그래, 이제 그렇게 할 거예요.
음, 음, 대부분 손님은 몇 시에 많이 오셔요?
저녁 시간 되지.
아, 한 다섯 시 이후?
예.
아, 그럼 퇴근 시간대는 많이 오시겠구나. 회를 떴는데 아직 살아있어요. 어우. 우와. 회를 떴는데 회가 살아있어. 보이세요? 우와, 신기하다.
아, 동네 횟집답지 않게 가격 저렴하죠? 예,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오, 살았어. 사장님 예전부터 이렇게 생선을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일식 셰프예요, 일식.
일식? 아, 사장님 일식 조리장이셨구나. 어,
지금 삼십이 년, 삼십이 년째 하고, 하고 있는데.
삼십 년째.
삼십이 년.
와, 되게 오래되셨구나.
새꼬시 먹을 줄 알죠?
예, 예.
이거는 때가 연해갖고,
그럼 지금 여기에 있는 생선은 감성돔의 쥐치인가요?
감성돔하고 돌, 줄돔.
줄돔 and 쥐치.
응. 이게 딴 데는 이, 이 중간, 이 뼈가 있는데 이걸 안 벗겨요. 어, 이, 이게 근데 씹으면은 상당히 기분이 좀 나빠.
음, 음, 조금씩 걸리적거리는 식감이 있구나.
응, 응,
사장님 그걸 다 제거를 해주시는구나.
응,
이 근육이 떨리는 거죠? 사-, 살아 움직이는데요, 사장님? 와, 대단하시다, 사장님. 아, 여기 오시는 분들은 사장님 정말 믿고 먹을 수 있겠다. 와, 생선이 이렇게 떨리는 거 처음 봐. 아, 고소하겠는데요, 사장님.
응.
전어는 상대도 안 될 것 같아. 살결만 봐도. 이야, 와, 기본 찬 이렇게 다 차려주셨구나 벌써. 음. 아우, 깔끔하다. 아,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보셨나요? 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야, 이게 동네 횟집의 퀄리티란 말입니까? 이 기본적으로 반찬도 딱 먹을 수 있는 것만 간결하게 나왔고요. 제가 볼 때는 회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또 일식, 예, 삼십 년 일식 조리장이라고 하셔서 와, 정말 믿음이 갑니다.
그렇네.
살았어, 살았어. 아직 살아있어. 와, 대박. 아, 왜, 와사비도 생와사비구나.
저기 있네.
어. 아, 이게 초장은 이렇게 따로 다 담아주시네요. 음. 아, 초장도 직접 만드시는 것 같은데 이 향이 굉장히 좋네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게 감성돔이고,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움직여. 아직도 살아있어요. 와, 대박. 여기 사장님 실력이 장난 아니다.
She's alive.
이게 감성돔이고요. 예, 이게 줄돔. 그 다음에 이게 쥐치. 예, 쥐치는 사장님이 새꼬시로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연하다고 해서 전어보다 맛있대요. 예, 그래서 일단 감성돔 한 점 한번 먹어볼게요. 야, 회가 굉장히 찰기가 있다. 회가 굉장히 찰기가 있습니다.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와, 비린내 일도 없습니다. 그냥 먹었는데 굉장히 달달해요. 음. 음, 사각사각, 사각거리는 그 식감이, 아, 윤기 보세요. 반질반질합니다. 음. 예, 초장에다가, 일단 초장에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응. Perfect.
와, 와사비에다만, 와사비만 살짝 묻혀서, 아, 이 회맛 장난 아니다. 이 와사비만 살짝 묻혀서 간장 살짝 찍어서, 아. 와, 진짜 달다, 달아. 음, 진짜 달아요. 거짓말 아니라. 와, 나 이거 오늘 정말 잘 온 것 같아. 줄돔입니다, 줄돔. 자, 이거는 줄돔입니다, 줄돔. 와, 와, 이게 회 식감이 굉장히 탱글탱글하고요. 이 회 본연의 단맛이, 와, 기가 막힙니다. 또 이 막서로회가 아니라서, 아, 근데 개인적으로 난 줄돔이 좀 맛있다. 감성돔도 괜찮은데 줄돔이 조금 더 단맛이 강한 것 같아요. 이 줄돔이 단맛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달아요. 줄돔이 이렇게 맛있구나. 그다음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던 쥐치, 네, 쥐치입니다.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던 쥐치. 네, 쥐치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사장님이 왜 새꼬시로 먹으라고 했는지 이제 알겠어. 쥐치살이 그냥 사르르 녹아 없어져 버려요. 탱글탱글한 게 아니라 사르르 녹아 없어지면서 그 뼈 씹는 그 고소함이 굉장히 좋네. 내가 봤을 때는 새꼬시는 여기다가 싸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 한 점 크게 올려서, 예. 와사비만 싹 올려서 이렇게 해서, 야, 기가 막히죠? 한번 먹어볼게요. 야, 기가 막히다. 일단 회 맛으로 보면 이 줄돔이 어우, 굉장히 달달 달큰하니 좋네요. 음. 음. 아우, 맛있지? 진짜 맛있지? 와, 대박이다. 아, 물론 어디 횟집을 가더라도 맛은 다 비슷하겠죠. 뭐 탱글탱글하니 신선하니 맛은 좋겠죠. 근데 <laughs> 와, 여기는 생선이 아직도 살아있잖아요. <laughs> 생선이 살아있다는 거는 그만큼 사장님이 칼을 잘 넣으신다는 건데, 아, 그게 굉장히 인상이 깊게 뇌리에 박혀 있어요. 그러니까 맛있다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 이 감성돔은 굉장히 찰지네. 육질도 단단하고, 이 줄돔은 육질이 연하고, 음, 연하면서 찰져요. 그리고 단맛이 굉장히 강해요. 음. 음. 와, 이 회만 봐도 그 느낌을 알 것 같아. 우리가 쌈 싸 먹을 때는 이 경상도에서는 막장을 많이 넣잖아요. 막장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맛있겠다. 와, 새꼬시는 무조건 막장에다 먹는 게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도 굉장히 동네 집답지 않게 가격도 저렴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와, 기가 막히다. 음. 식감이 아우, 너무 좋다. 콩장도 굉장히 맛있어요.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고, 음, 굉장히 좋아요. 와, 이거 제가 오바를 하는 게 아니라요. 여기서 드시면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 이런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 먹으면. 와, 개인적으로 여기 회는 이 초장보다는 간장하고 이 콩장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 음. 그리고 이 줄돔은 진짜 인생, 인생고기다. 이렇게 보들보들하니, 아, 음, 달큰해. 육질이 엄청, 엄청 단단해요, 육질이. 예, 탱글탱글하니. 음. 야, 아유, 이거 간장 맛이 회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아, 굉장히 좋네요 이거. 아직도 움직여? 와, 어떡해. 아직도 살아있어요. 어떡해. <laughs> 어휴, 씨, 무섭다, 무서워. 음, 아, 음, 굉장히 쫀득쫀득하니 굉장히 좋다. 이거 한 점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음. 아, 이 묵은지에 먹어도, 야, 야, 이 묵은지에 먹어도 굉장히 맛있겠죠. 예, 묵은지에다 이 초장을 살짝 찍어서, 예, 아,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와, 굉장히 잘 어울린다. 초장을 안 찍고 그냥 묵은지에다만 먹어도, 야, 이 묵은지가 신의 한 수인데? 아, 묵은지가 진짜 신의 한 수인데요. 음. 와, 미쳤다리, 미쳤다리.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와, 또 영상 보고 오버한다, 또 오버한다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드셔보세요. 음, 드셔보시면 아, 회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구나라는 거를 느끼시게 될 거예요. 아, 제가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다니까요. 어우, 진짜 맛있어요. 우리 사장님 장난이 아니야 지금. 응? 그건 뭐예요? 응? 아, 고동? 음. 야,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예. 음? 굉장히 고소하다. 어우, 좋은데? 음? 아, 앞으로 줄돔은 인생, 인생 회에 들어갈 것 같아. 아우, 굉장히 맛있어. 음. 와, 음, 맛있지? 음. 나 진짜 살다 살다 이런 맛은 처음 보네. 와, 정말 오버 아닙니다. 진짜 맛있어요. 장난이 아닙니다. 네. 아우. 음. 와, 여기는 창원에, 아, 창원 마산에 사신다면 여기는 꼭 와봐야 될 곳 중 한 곳이야. 음, 제가 보증합니다. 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식당입니다. 아,
요거 감성돔 머리 구운 거예요.
아, 이거를 따로 이렇게 구워주시는구나.
예.
여기 사장님은 진짜 잘 되실 거예요. 여기가 많이 좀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음, 사람들한테.
좀 많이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이 맛있는 회를, 맛있고 신선한 회를 좀 맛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사실상 술이 생각이 안 날 정도? 술이 생각이 안 난다는 거는, 야, 이 회가 얼마나 맛있으면 술이 생각이 안 나겠어요. 어, 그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보통 저도 이렇게 운전하고 오지만 술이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술이 간절하거든요. 근데 이 회를 먹는 순간 술이 생각이 안 날 정도? 어, 그 정도면 굉장히 맛있는 겁니다. 음. 음? 야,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야, 줄돔하고 쥐치가 아까 사장님 줄돔 들어가 있다고 했던가? 쥐치나 줄돔이 들어가 있다고. 와, 수제비까지 떠주셨다. 한번 맛볼까? 야, 산초의 향이 기가 막힙니다. 부담되지 않는 산초? 음. 사장님이 살을 워낙 잘 발라내셔가지고 붙어있는 살이 굉장히 수율이 적어요. 음. 워낙 잘 발라내셔가지고 와이프님이 생선을 굉장히 좋아하시니까. 음. 와, 여기 크다. 여기다가 밥을 안 말 수가 없어요. 아, 아 뜨거. 어우. 자, 회에다가 소주 한 잔 드시고 이렇게 오셔서 마무리로 매운탕까지 이렇게 한번 싹 드시면 굉장히 좋겠다. 음. 와, 여기서 진짜 드시는 손님들은 되게 행복하시겠다. 음. 아, 시원해. 아우, 다 먹었다. 와, 오늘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예, 아직도 살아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은 죽었네요. 네. 와, 완벽합니다. 어우, 사장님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만 칠천 원요.
오만 원 드려, 오만 원. 감사합니다. 예. 그 보이시죠? 황금횟집 완벽합니다. 예, 완벽합니다.